제가 오늘 말씀은 11절 말씀에 내 입에서 나가는 말, 내 입에서 나가는 말. 성경에 있는 대로 이제 제목을 적다 보니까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이고, 오늘 하나님 말씀의 네 가지 운동, 네 가지 운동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좀 상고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 말씀은 말씀을 얘기할 때 세 가지로 말씀해요. 첫 번째는 성육신 하신 말씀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 그분이 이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말씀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말씀이다. 말씀은 곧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럼 두 번째 말씀은 이제 기록된 말씀이 있는 거죠. 기록된 말씀. 우리가 이제 대부분 말씀하면 성경 66권을 말씀하잖아요. 기록된 말씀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선포된 말씀, 증거된 말씀. 강단에서 들려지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저는 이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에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고 생명이고 말씀의 능력이 있고 말씀의 권능이 있고, 그래서 이 기록된 말씀, 또 선포된 말씀, 선포된 말씀, 이 선포된 말씀이 오늘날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선포된 말씀이 은혜가 되는 거죠. 그 말씀 듣고 변화가 일어나고, 말씀 듣고 영생을 얻고, 말씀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일 좋은 자세는 이제 말씀을 전하는 자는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고, 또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저는 이 뭐 늘 강조해서 말씀하지만 데살로니가 전서 한번 2장 말씀 한번 찾을 수 있는 분들은 찾으시고 들을 수 있는 분들 들으십시오. 2장 13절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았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역사가 나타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했다. 이것 때문에 바울이 감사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고넬료 가정이 성령의 역사로 베드로를 초청해서 하나님 말씀 들으라고 하잖아요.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알려줘요. 베드로야, 지금 바닷가 피장 시몬의 집에 베드로가 있으니까 사람을 초청해서 좀 베드로를 오라고 그래서 그 말씀 들어라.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 살고 있는지 다 알고 있다니까요. 베드로가 지금 바닷가 피장의 집에 머무르고 있다는 거 알고 거기 가가지고 찾아다가 말씀 들으라. 그래서 일가와 친척들 다 모아놓고 그 하나님의 말, 베드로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잖아요. 그때 말씀 들을 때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방언이 임하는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가 돼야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고 하잖아요. 말씀이 전해보면 툭 툭 튀는 사람이 있어요. 튀는 사람이 있어요. 말씀이 잘 안 들려. 근데 어떤 사람이야, 쑥쑥 얼마나 잘 받아들이는지, 흡수하는지 잘 흡수해요. 잘 받아들여요. 그런 사람이 은혜를 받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죄를 끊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은 예수님이 말씀이고 하나님이 말씀이고 그리고 기록된 말씀이 말씀이고 또 한 가지는 선포되는 말씀. 오늘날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들으면 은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말씀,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 그렇게 말씀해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55장 10절 말씀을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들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멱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활력이 있어. 요즘에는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운동력이 있다.
그래서 네 가지, 오늘 본문에 하나님 말씀의 네 가지 운동, 네 가지 운동. 하나님의 말씀은 이 네 가지가 일어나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려오는 운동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와. 10절에 그러잖아요. 상반절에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위로부터 내려온다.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위에서부터 내려온다. 그렇게 말씀해요. 예수님도 이 땅에 내려오신 것처럼 강단에서, 오늘날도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주는 거죠. 8절 9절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지난주에 사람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 그런데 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이제 이 다른 생각을 하나님과 일치시켜야 되잖아요. 하나 되게 해야 되잖아요. 그게 뭐냐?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 들으면 아, 내 생각이 잘못됐구나. 내 생각을 철수하고 내 생각을 뽑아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심어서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계속해서 내려옵니다. 하나님 말씀은 내려오는 운동이다. 비가 내리고 눈이 내리는 것처럼 다 내려와요, 내려와요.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려온다. 두 번째는 여기 10절 중반절에 보면 땅을 적셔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땅을 적시는 운동, 토지를 적시는 운동. 또 스펄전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머무르는 운동이다. 머무른다. 말씀이 비가 오면 눈이 오면 스며들잖아요. 스며들어요. 그래서 풀들이 자라고 또 농장에 씨앗을 심어놓으면 배추가 자라고 무가 자라고 콩이 자라고 깨가 자라고 전부 다 자라나는 것처럼 강단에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종들, 말씀을 전하는 선생님들, 누구든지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이런 확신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들에게 젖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든다. 영혼들에게 스며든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파고 들어가요. 파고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은 피까지 파고 들어가요. 가슴까지 파고 들어가요. 머리 생각속까지 파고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잘못된 것을 다 뽑아내게 하시고 파괴시키고 하나님이 좋은 것을 심어요. 그리고 좋은 것은 건설해 나가요. 열매 맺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머물러 있어야 돼요. 흡수해야 돼요. 흡수해야 돼요. 우리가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새벽에 들었던 말씀, 아이고 목사님 무슨 소리예요? 내가 지금 나이가 몇인데.
난 말씀 들어도 금방 잊어버려요. 맨날 통독해도 금방 잊어버려요. 그런데 실망하지 마세요. 콩나물 있잖아요. 콩나물. 콩나물이 물을 계속 주다 보면요, 다 빠져나가요. 근데 세월이 흘러가면 콩나물이 자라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느 주 자라면 뽑아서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말씀은 와서 들으면 자꾸 자라나요. 자꾸 나도 모르게 내 생각, 하나님과 생각과 너무 멀리 떨어졌는데, 간격이 너무 큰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간격이 좁아져요. 하나님과 마음이 일치돼요. 하나님과 같은 생각, 같은 말, 같은 뜻을 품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또 들어간다. 사람들에게 파고 들어간다. 영혼들에게 파고 들어간다. 그래서 잘못된 것은 끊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포된 말씀을 쫓아서 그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일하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열매 맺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토지를 적셔서 나게 하신다. 10절 하반절에 보면 소출이 나게 하고 싹이 나게 하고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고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그래요. 우리가 연말에 송구 영신 예배 때 제가 전한 말씀이 히브리서 6장인데, 히브리서 6장 찾으실 수 있는 분들은 찾으시고, 히브리서 6장 방송실에서 좀 찾아주면 좋은데, 말씀 잘 듣고 따라가다가 딱 히브리서 6장 하면 딱 나오고 <laughs> 이래야 되는데, 말씀 딱 띄워놓고 있다가, 그렇지, 히브리서 6장 7절 8절, 히브리서 6장 7절 8절, 우리 한번 두 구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아멘. 요거 이제 7절 말씀에 해당해야 돼요, 우리가. 땅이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땅은 흡수합니다. 반드시 흡수해요, 땅은. 땅은 전부 다 스며들어요. 그래가지고 밭 가는 자들에게, 농사 짓는 자들에게 합당한 채소를 낸다. 좋은 열매를 낸다. 좋은 열매를 내면 이런 사람도 복을 받는다.
뭐 채소를 비유해서 지금 말씀해요. 채소를 비유해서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회개하라면 회개하고 돌이키라면 돌이키고 하나님 앙망하라면 하나님 앙망하고 말씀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말씀 따라서 그냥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도 움직이는 것처럼 살아있는 사람 움직이게 돼 있어요. 땅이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해서 밭가는 자에게 좋은 채소를 내었다. 꼭 유익한 것을 내었다. 그런데 8절에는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이게 나쁜 거죠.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을 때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왔잖아요. 가시 엉겅퀴를 내면 버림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마지막에 불사람을 당한다. 8절과 같은 8절 말씀에 아무도 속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옥토가 되어서 좋은 열매, 또 유익한 채소, 합당한 결과를 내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은 내려오는 능력, 적시는 능력. 젖어져야 돼요. 말씀에 젖어져야 돼요. 우리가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하잖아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하루에 한 바퀴 또 돌라. 마지막 날은 7바퀴 돌고 나팔을 울려 불어라. 그러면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그런 것처럼요, 계속 나오면 나도 모르게 자기는 나는 안 변해, 나는 안 믿을 거야, 이렇게 있어도요, 말씀은 살아있다. 말씀이 파고 들어간다. 이거. 나도 모르게 파고 들어와요. 내 영혼에 막 살아서 움직여요. 그래서 나를 변화시키고 예수님 닮아가게 하시고 빛 가운데 살게 하시고 우리 영생 복락을 얻을 때까지 우리를 변화시켜서 그 나라로 인도해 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11절 말씀, 55장 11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은 문둥병자가 내가 원하는 깨끗함을 받으라. 그대로 그 말씀대로 이루잖아요. 중풍병자 내 상을 침상을 들고 일어가라. 일어나서 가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보낸 일에 형통하게 된다. 열매 맺는다. 기뻐하는 뜻을 이룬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뜻을 이루는 그런 목적을 달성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해요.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찾아줘봐요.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보면, 요한복음 20장 31절, 30절 31절 말씀에 보면, 저기 방송실에 들어가 보면 저기 찾기는 쉬워요. 찾기는 얼마나 쉬운지 몰라. 자, 우리 한번 30절 31절 두 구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저들 앞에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수없는 기적을 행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이사야서 말씀에 보면 너희가 이 책을 자세히 읽어봐라. 하나님이 전부 다 제비 뽑아서 줄긋기 했다, 그렇게 말씀해요. 다 수없는 기적을 많이 행했지만 하나님이 꼭 필요한 표적들과 하나님이 꼭 기록해야 할 것만 기록했다 말씀합니다. 다 기록한다면 온 세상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것을 두기에도 부족하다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성경이 기록된 목적을 31절에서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다 그럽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이 성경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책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알려주는 책이다. 이것을 모르면 성경을 이제 겉핥기죠. 겉핥기. 그래서 성경의 목적, 기록된 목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너희로 그 아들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거다. 생명 얻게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이 기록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요한복음 말씀 21장 25절, 21장 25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그래서 하나님이 딱 뽑아가지고, 자, 그러면 이 같은 이사야서 있으니까 이사야 34장 16절, 34장 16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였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수없이 많이 기록할 수 있는데 예수님의 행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뽑아가지고 꼭 필요한 것만 기록해서 우리에게 알려준다. 전에 있던 개역 한글 성경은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이 빠진 것이 없다. 그 짝이 없는 것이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과 구약이 전부 다 짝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자는 다른데, 저자는 신약 구약 얼마나 연대는 다른데 그 줄거리는, 주제로 흘러가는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책들하고 세상의 것들하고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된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그 보내신 일이 형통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목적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사야 14장 말씀에 보면 대표적으로 그런 말씀이 있죠. 이사야 우리 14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14장, 같은 14장이니까 아주 뭐 유명한 말씀이고 잘 아는 말씀이고, 이사야 14장 24절, 25절, 26절, 27절 말씀. 자, 24절로 27절 말씀을 네 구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소리라 하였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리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경영 반드시 이루어진다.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하나님의 경영이 무엇이냐면 앗수르를 망하게 하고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을 막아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경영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27절 말씀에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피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무도 돌이킬 수가 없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기뻐하는 뜻을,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는 말씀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이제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에 보면요, 그냥 들으십시오. 여기 말씀 찾아가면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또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잘 아는 말씀인데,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한번 따라해 주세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사람들이 왜 안 돌아옵니까? 하나님만 뜻만 이루어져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었지만 또 학자들은 뭐라고, 모든 사람이 아니고 믿는 사람들 위해서 예수님 죽으셨다. 그래서 그 믿는 사람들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 영생 얻기로 작정된 사람은 다 믿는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다가 왜 이 사람이 안 믿지? 때가 안 돼서 안 믿을 수가 있고, 또 이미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가운데 지옥 가기로 작정돼 있으면 끝까지 안 믿는 거죠. 예정 속에, 작정 속에 그렇게 작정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참 이 예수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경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영생을 얻는 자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택함 받은 자가 이게 감사할 일이고, 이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바울도 베드로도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러잖아요. 택함 받아서 우리가 잘나고 똑똑해서 뭐 집안이 좋아가지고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우리 예수 믿게 된 거 아니라는 거죠. 전혀 일자 무식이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사람들은 거의 다가 묘시 받는 사람, 천대 받는 사람, 약한 사람, 없는 사람, 이런 사람 불러가지고 빼내가지고 하나님 자녀 되가지고 존귀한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이런 사람, 강한 사람, 이런 사람 부끄럽게 하신다 하잖아요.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들은 예수를 믿게 된다.
그래서 바울이 안 믿는 거 보고 자기를 핍박, 유대인들이 막 핍박하는 것을 보고 신발 내 먼지를 털고 다른 데로 가라라는 것처럼 사도행전에서 먼지 털고 다른 데로 방향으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막 전도하려고 했는데도 안 믿는 사람들 <laughs> 애달지 마세요. 때가 되면 나오면, 때가 되면 나도 모르게 절로 막 전도자, 센 전도자를 보내는지 어떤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는 반드시 하나님 나라 갈 줄로 믿습니다. 제가요 어제요 참 제 친구한테 보냈어요. 이거 우리 둘째 아들 결혼식 하는데 오라고. 예수 안 믿는 친구요. 저하고 아주 깨복쟁이 친구고 저하고 아주 가까운 친구요. 근데 걔는 자기 어머니가 대학 다니면서 돌아가셔가지고 시골에서 따라지, 서울에 따라지 학교가 국들은 뭐 동국대, 뭐 건국대, 단국대 이런 데 따라지라고 하잖아요. 건국대 갔어요. 무주 구천동 저 꼴짝 고등학교에서 서울로 가면 막 대단해요. 막 그때 막 거기 합격했다고 잔치가 벌어지고 날렸어요. 근데 걔는 예수 안 믿는 아이예요. 왔더라고 어제. 그래서 참 반갑더라고. 그 친구를 제가 전도하려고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어요. 전도하려고 계속해서. 우리가 친구 전도해야 되잖아요. 영생 얻는지 안 얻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으니까. 가족뿐만 아니라 어쨌든 우리 가족들도 대부분 다 예수 안 믿는 가족들, 친척들, 사촌들 많이 왔더라고요. 오늘 잔치를 통해서 좀 뭐라도 좀 느끼고 갔으면 좋겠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데 좀 효과 있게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가족, 우리가 모르니까 우리는 작정됐는지, 영생을 얻기로 작정됐는지, 작정됐으면 반드시 이루어진다. 소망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 뜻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은 입에서 나가는 말씀, 떨어진 말씀 하나도 떨어지지 않아. 땅에 떨어지지 않아. 그래서 붙들고 기도하는 건 뭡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다. 하나님 약속했잖아요. 하나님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내 가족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도요 제 입에서 나가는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사람 전부 다 자기가 한 말을 막 입에서 지키려고 하잖아요. 정치인들도 자기가 못하지만 언약한 거 그거 막 이루어 가려고 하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10,000원 해줘야겠다. 이것 때문에 지금 막 우리나라 굉장히 혼란이 많이 오잖아요. 노동자들. 그런 것처럼 하나님, 인간은 지킬 수가 없어도 하나님은 반드시 지키신다. 그렇게 말씀해요. 그 다음에 이제 12절 13절, 오늘 본문의 12절 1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려오는 운동이고, 두 번째는 적시는 운동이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뜻을 이루는 목적을 달성하는 형통케 하는 그런 운동이고, 네 번째는 자, 12절 13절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만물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구원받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찾는 은혜가 회복되면 만물이 회복돼요. 만물도 손뼉을 치요. 만물도 노래를 해요. 만물도 찬양을 해요. 그리고 이사야서 막 찾아가면 이게 시간 많이 걸리는데, 이사야서 30 대표적으로 5장, 우리가 광야가 샘이 솟고 광야가 강물이 되고 광야에 나무들이 살고 사막에 꽃이 피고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백합화가 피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무성하게 되고 이런 역사. 회복되면, 구원받으면 이런 만물도 다 변화시키는 놀라우신 능력이 있다. 근데 마지막 결론 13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않는다. 여호와의 명예, 여호와의 영영한 표징, 여호와의 기념물, 그 뭐냐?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표징입니다. 말씀이 기념이 됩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내려오는 말씀 내 잘 흡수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서 만물, 우리 주변에 있는 만물까지도 살아나는 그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